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현역병 입영 추가 접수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청 대상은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이천이십사 년에 현역병 입영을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 중 현역복무 희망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연기횟수 오 회 또는 연기기간 칠백삼십 일을 사용한 사람은 신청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입영일자 선택 가능합니다. 단이 있죠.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 출생하신 분들, 아, 신청할 수 없어요. 접수 일시는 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스마트폰 앱 사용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작동이 느려요. 그래서 피씨 사용을 권장하는데 나는 잘할 수 있다 하는 분 스마트폰 이용하셔도 됩니다. 접수 인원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인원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이거 같은 경우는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이기 때문에 징집병입니다. 이거 모집병 아니에요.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날짜는 선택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전공과 취미, 자격증 이런 거 반영 안 되고 그냥 사단 무작위로 분류가 납니다. 전산으로 분류난다는 거 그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어, 유월달에 이번이 끝일까 고민하시는 분 아마 계실 거예요. 유월 오일 날 접수할 때 유월, 칠월 또 추가 모집 인원으로 해가지고 편성이 됩니다. 그 대신에 인원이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추가 모집에서 이렇게 인원들이 빠져나가고 난 인원들로 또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인원은 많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입영부대는 전산 자동 결정됩니다. 취소 불가 입영일자 신중히 선택하셔야 됩니다. 취소했다가 또 변경했다가 이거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꼭 가실 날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입영 판정검사 대상 부대로 입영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입영통지서와 입영판정검사 통지서를 반드시 이거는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 신체검사를 대체하여 입영 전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 대상부대는 육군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입영부대입니다. 이거 입영 판정검사는요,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제도입니다. 왜 좋냐면 이게 사전에 하지 않으면요, 전방을 가가지고 그 훈련소에서 다시 귀가 조치가 된다는 거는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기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군 훈련소를 제외한 나머지 부대에서는 사전에 하기 때문에 꼭 받으세요.
입영 판정 검사 일정과 수검 인원 사정에 따라 본인 선택원 접수일의 다음 날짜로 결정될 수 있으니 유의하라고 되어 있죠. 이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선착순으로 딱 지정을 하면 바로 사단과 그 다음에 입영일자가 결정이 됩니다. 이때에 여러분들이 입영 판정검사 일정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거기에 들어가서 사이트에서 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날 만약에 결정되신 분들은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시월 이후 입영 일자는 공석 소진 시까지 상시신청 가능하고요. 마감된 공석은 다음 접수 일정에 업데이트 됩니다. 접수 인원은요, 수시로 조정될 수 있어요. 이 조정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취소할 수도 있고요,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군 부대 측에서 어, 우리 인원이 추가로 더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더 요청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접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인원이 수시로 조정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신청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여기 경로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병무청 누리집, 병무민원, 현역, 상근, 입영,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당해 연도 입영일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로그인 후 오 분 이상 미사용 시 어떻게 된다고요? 자동 로그아웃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마우스를 클릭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본인 인증 수단은요, 피씨 사용자, 스마트폰 사용자 따라서 각각 그 인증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어떤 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잘 확인하시고 인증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선택 취소 변경 기준입니다. 첫 번째, 본인 선택 취소인데요. 입영일자 기준 삼십 일 이전까지 가능한데 몇 번이요? 삼 회 가능합니다. 예시 들어줬죠. 이천이십사 년 입영일자를 이천이십삼 년에 이 회 취소한 경우에는 이십사 년에 일 회만 취소 가능합니다. 두 번째, 본인 선택 변경인데요. 입영일자 기준 육십 일 이전까지 가능한데 일 회만 가능합니다. 연기 중이거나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취소 및 변경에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대학 재학 중이 아닌 이천사 년생, 이천사 년도 대학원을 졸업하였거나 졸업 예정인 사람은요, 변경이 입영일 육십 일 이전까지 가능하고요. 취소 불가합니다. 연기 중인 사람, 당초 연기 기간 내에 취소, 입영일 삼십 일 이전까지 및 변경은요, 입영일 육십 일 이전까지 가능한 거. 요거 기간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선택하실 때 그냥 어떤 분들은 아, 그냥 한번 해볼까? 라고 하시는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갈 날짜에 선택을 하셔야 취소와 변경이 어떻게 될까요? 줄 수 있겠죠. 기간이 몇 번씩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 선택한 입영일자보다 앞당기는 경우 변경이 가능하고요. 취소 불가능합니다. 연기 횟수 오 회 또는 연기기간 칠백삼십 일을 사용자는 취소 및 입영일자 연기 불가합니다.
올해 병역판정검사를 받은 이천오 년생 본인 선택 취소 가능하고 선택한 입영일자 전일까지 삼 회 가능합니다. 본인 선택 변경 불가합니다. 선택한 입영일자를 취소 후 다시 선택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 입영일자 선택자는 취소 후 이십사 년 입영일자 선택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안 읽어보실 것 같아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병역법 시행령 제삼 조에 따라 병역에 관한 출원은 병역 의무자가 직접 하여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이거를 본인이 직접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신청이 동시에 집중되면 시스템 과부하로 접속이 지연될 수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접속을 하게 되면 시스템 과부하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본인 적성 등에 따라 선택 가능한 입영일자가 없을 수도 있으며 공석 인원보다 많은 사람이 동시에 신청한 경우 처리 완료 순으로 입영일자가 정해집니다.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요. 빨리 하신 분이 유리합니다. 네 번째는요. 신청이 완료되면 팝창에서 결정된 입영일자 및 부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이요. 아래의 경로에 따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입영일자 부대가 결정된 후에도 자격증 취득 등으로 적성이 재분류된 사람은 입영일자 부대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모집병 지원 후 최종 합격하게 되면 본인 선택원으로 결정된 입영일자가 자동으로 취소되며 수형 사실이 있는 사람은 상근 예비역 선발, 병역처분 변경 등으로 본인 선택 입영일자의 입영이 불가합니다.
다음 접수 일정은 유월 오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